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걸 또 이렇게 또 모아놓으니까 나름 또 콜렉션이 되더라고요. 네, 시간으로 발매했던 가면라이더들의 얼굴을 담고 있었던 그 제품, 가면의 세계라는 제품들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적으로 뽑진 않았고요. 일단은 최강종민님께서 이번에 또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이 친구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그 친구는 그 친구대로 따로 선물이 있었고, 요 친구들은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왔던 친구들인데 이것도 한번 소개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가면의 세계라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그냥 얼굴만 띨룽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사실상 이 친구를 이렇게 분리하게 되면은 그냥 대좌 하나와 얼굴 파츠가 하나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masked rider 쿠우가라고 적혀있죠. 사실상 이 친구는 ultimate form인데 말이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만 그냥 해당 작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가 라고 싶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 얼굴만 있기 때문에 퀄리티가 나름 상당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 금색 라인 부분도 쿠우가의 특징적인 포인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ultimate form이 됐을 때 이빨이 이렇게 크게 돋아나오는 이 아머드 피스도 확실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보관의 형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 내부 디테일까지 나타내고 있어서 괜찮네 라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두 친구 같은 경우는 함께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립니다. 가면라이더 더블과 가면라이더 오즈입니다. 이번에 오즈가 10주년을 맞이를 했죠. 가면라이더 더블도 비슷하게 10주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두 친구가 지금 가장 핫하게 제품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더블 같은 경우는 살짝 색이 바랬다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죠. 원래라면 이 조커 사이드가 검은색 혹은 조금 더 보라색에 가까운 형태여야 되는데 뭔가 물 빠진 검은색 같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네요. 대신 이제 사이클론 사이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름의 초록색의 형태 잘 맞춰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즈 같은 경우는 타카헤드죠. 타카헤드를 보여주고 있고 도색 상태는 그렇게 크게 볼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굉장히 심심했던 친구이기도 했고 말이죠. 뭔가 타자도르였으면 확실하게 볼 수 있을 법한 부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약간은 아쉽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도 타토바 콤보의 얼굴 헤드 디자인은 정말 잘 나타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 친구 같은 경우는 무진 가이무입니다. 뭐지? 얘는 무신이라고 확실하게 적혀 있네요. 되게 특이하군요. 확실하게 가이무랑은 나누기 위해서 무진 가이무라고 적어놓은 건가 싶기도 합니다. 그죠? 일단 이 무신 가이무 같은 경우는 극장판에서 등장을 했었죠. 극장판에서 등장을 했습니다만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갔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쎄합니다.
얘는 대체 뭐라고 갔을까요? 기억이 나질 않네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일단 가이무도 이러한 형태로 그대로 나왔겠죠. 사실상 색 베리에이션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 복잡한 디테일 부분이라던가 머리 뒤쪽에 있는 이 후미등 같은 경우도 클리어 파츠로 깔끔하게 나타낸 모습 볼 수 있고, 뒤쪽에 있는 이런 엔진 부분, thruster 부분, 그리고 파이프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해놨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야, 얘는 진짜 신경 많이 썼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보관의 디자인까지도 전부 다 드라이브답게 나타낸 요 모습 아주 보기 좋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드라이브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에그제이드와 브레이브입니다. 야, 에그제이드는 확실히 얼굴이 이렇게 좀 되게 잘생겼다? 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게임 캐릭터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놓은 느낌입니다. 그죠? 일단은 내부 보관의 형태 같은 경우도 안쪽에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일단 눈 파츠는 도색이지만 내부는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좀 더 입체감 있는 모습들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의 도색 같은 경우에도 펄의 느낌을 좀 주다 보니까 정면에서 보더라도 아니면 이제 사선에서 보더라도 되게 번쩍번쩍하면서 번떡번떡한 이런 모습들 볼 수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참 괜찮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브레이브 같은 경우도 비슷한 느낌이죠. 네, 눈 안쪽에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입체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머리 위쪽에 있는 이 꽁지 머리 형태가 굉장히 잘 나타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파손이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죠? 네, 떨어뜨리면은 요쪽이 이제 파사삭 하고서 부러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함께 보내주셨던 제품이 하나 또 있는데 게이머 드라이버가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게이머 드라이버가 뭐지 싶었어요. 그래서 열어봤는데 나름 이렇게 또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내부는 스티커를 쓴 것 같고 당연히 가샤트는 뽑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체형의 모습인 거에 반해서 이렇게 가샤트를 뒤로 돌려보게 되면은 가샤트의 이미지까지 나와 있다. 요런 부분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이상 그 이하의 기믹은 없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에그제이드 옆에다가 장식을 해라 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빌드 시리즈입니다. 빌드 시리즈 같은 경우는 가면라이더 빌드, 레비탱크, 그리고 닌닌 코믹, 그리고 스파클링입니다. 일단 닌닌 코믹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확실히 본편이 아니고서야는 뭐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날이 많이 없긴 하죠. 야, 닌닌 코믹 이렇게 보니까 참 개성적인 친구이기도 했었죠. 정말 개성적인 친구였어요. 그리고 기본품의 레비탱크. 야, 레비탱크의 그 느낌 그대로를 잘 살렸네요. 정면에서 봤을 때 턱 부분이 이렇게 조금 뭐랄까 직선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눈물점 표시 확실하게 되어 있고, 얼굴 약간 갸름하면서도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오는 요 빌드의 요 각선미를 굉장히 잘 살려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뜩이나 이제 레빗 사이드라던가 탱크 사이드의 내부 보관의 형태까지도 아주 멋있게 드러나 있는 모습 보기가 좋네요.
일단은 뭔가 어둡지 않다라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SHFiguarts 같은 경우에는 이 보관 자체가 조금 어둡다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런 제품들에서는 얼굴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래빗탱크 스파클링. 스파클링 폼을 참 좋아했는데 이렇게 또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그 탄산수를 머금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뭔가 이렇게 팍팍 터진다라는 그런 느낌들, 뭔가 뾰족뾰족하면서도 상큼하다라는 <laughs> 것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모습들. 야, 진짜 이렇게 또 보니까 또 그립긴 하네요. 그 당시 가면라이더 빌드를 라이브로 봤을 때 그 느낌. 야, 재밌었는데 말이죠. 진짜 재밌었어요. 스파클링 나왔을 때. 그쵸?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가면의 세계에서 발매했었던 몇 가지의 제품들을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시관이었습니다. 시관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 박스에 뭐 5개, 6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텐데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각 등장했던 번호가 다릅니다. 한 친구는 뭐 이제 3번에서 등장하기도 했었고, 한 친구는 5번에서 등장하기도 했었고, 이제 또 다른 친구는 이제 뭐 1번, 2번 뭐 이런 식으로 등장을 했었는데 그 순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 시리즈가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단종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도 이 친구들을 이제 빌드까지는 봤는데 지오부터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예, 지오부터는 못 봤고, 예, 제로원도 못 봤고, 그래서 아마 빌드 시리즈 때 아마 단종이 되지 않았을까, 예, 시리즈 라인업이 중단된 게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시관인데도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도색이고 이 정도까지 날 수 있다면은 네, 조금 많이 좋기는 했죠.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